예, 반갑습니다. 쓰리가마입니다. 오늘은 어, 저희 아버지 차 어, 봉고쓰리 어, 트럭 차량 어, 폴딩키 고무가 다 됐어요. 고무가 다 돼서 예, 열고 닫고가 지금 안 되는 상황이라서 이 고무 갈이를 해볼 건데, 실질적으로 이 키를 전체적으로 바꾸려면은 한 칠, 팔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이 고무만 제가 지금 요 주문을 했었거든요. 택배로 예, 요 고무만 요렇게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고무 교체를 할 건데, 처음에 이거를 다 뜯어야 될 거라 생각했는데 의외로 간단하게 이 교체를 하더라고요. 요 헤라 같은 걸로 요 사이를 제끼니까 이렇게 떨어집니다. 저도 이렇게 이제 미리 한번 테스트 한다고 떼놨는데, 예, 고무 요거 이렇게 꼽으면 되는데, 이렇게 꼽으면 되게 또 약하더라고요. 약하고, 요 기존 거 요거를 이렇게 벗겨내고 이렇게 손톱으로 긁으니까 떨어집니다. 떨어지고 요걸 요렇게 붙여야 되는데, 저희 거는 가운데 게 없어요. 없어서 가운데는 잘라냅니다. 그리고 이렇게 꼽아서 여기다 꼽는 타입인데 잘 들어갈라나? 이게 잘 안 들어가요, 이게. 살짝 <clears throat> 아마 본드로 붙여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요거는 여기 홈에 딱 들어가야 되는데 아마 본드로 붙어 있던 타입인 것 같습니다. 깔끔하게 해서 여기를 붙여줍시다. 순간접착제 발라서 이걸 자, 이렇게 붙여주는 걸로. 자, 붙여서 꽉 뽑으면 될 것 같은데 의외로 딱 안 들어가져요. 야, 잘 열어서 이게, 아, 됐다. 꽉 누르니까 딱 들어가네요. 그러면 키 작동. 아, 밖에서 빵빵거리는데 계속. 어, <clears throat> 키를 바꾸려면은 뭐 한 칠, 팔만 원 들어갔고, 요 고무로 간단하게 이렇게 교체했습니다. 오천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갔고, 예. 깔끔하게 이렇게 새 키로, 예, 변형이 되었습니다. 예, 간단하죠? 예. 이상 쓰리가마였습니다.